오늘은 킹콩프로의 장타 특급 비밀 시크릿 노트 대방 출출! 안녕하세요, 킹콩프로 황동준입니다. 후! 후! 킹콩프로의 주특기 장타의 핵심 비결을 공개하겠습니다. 비거리가 무엇이길래, 장타가 무엇이길래 다들 고민이 많으시죠? 그 고민 그냥 싹 다 제가 날려드립니다. 싹! 후! 저 보세요. 장타 잘 치게 생겼나요? 맞아요. 저 장타 잘 쳐요. 그냥 딱 봐도 장타에 대한 믿음이 오죠? 힘 좀 씁니다. 지금부터 채널 고정. 자, 가장 먼저 단순하게 장타를 치려면 뭐가 가장 필요할까요? 뭐 파워? 유연성? 정력? Oh no. 부끄러워요. 무엇보다 세게 쳐야죠. 골프공을 부실 듯이 쳐야 합니다. 빡! 이 골프채를 누구보다 빨리 휘둘러서 골프공을 세게 칠수록 골프공은 멀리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헤드가 이 골프공에 많은 충격을 주면 줄수록 파워가 커지는 거죠. 우리 킹콩프로의 골프클라쓰 시청자분들께서는 공부를 열심히 하셨으니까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열심히 공부했죠? 안 졸았죠? 저는 졸았어요. 잠이 너무 와요. <laughs> 그치만 기억나요. 무게 곱하기 속도는 힘! 무게는 여러분 모두 가지고 있어요. 어디에요? 여기에. 요 헤드에 무게가 있죠. 남성분들로 예를 들면 이 드라이버의 헤드가 이백 그램 정도 무게가 측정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속도만 주면 그냥 바로 힘이 생기는 거죠. 와우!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 속도를 빠르게 내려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샤프트, 샤프트를 잘 움직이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 골프채는 과학의 발전으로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어요. 옛날 드라이버랑 최신 드라이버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요즘 드라이버는 드라이버 헤드가 아주 많이 커졌죠? 옛날 거는 너무 찌까네. 이만해 이만해. 버려! 그 이유는 예전에 비해 신소재 개발로 같은 무게지만 부피는 큰 드라이버 헤드를 쓸 수 있게 된 거죠. 세상 참 좋아졌네. 헤드가 커지면서 맞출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넓어졌고 마구마구 쳐도 예전보다 비교적 멀리 쉽게 날아갑니다. 요 샤프트는 어떨까요? 샤프트 또한 많은 기술 개발로 엄청난 탄성과 뛰어난 복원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사람의 몸의 탄성보다 이 샤프트의 탄성이 훨씬 좋고 일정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샤프트의 탄성을 잘 이용하는 것이 장타의 핵심 비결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옛 골프의 전설들 벤 호건, 그렉 노먼, 몽고메리, 게리 플레이어 등 많은 전설들의 스윙을 보면 지금과는 조금 다른 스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보다 이 샤프트의 탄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몸의 꼬임으로 공을 쳐야 장타를 치기 유리했죠. 백스윙 시 왼발 뒤꿈치가 떨어지고 피니시 동작에는 허리가 역C자로 아주 심하게 꺾여 있는 모습이 클래식 스윙의 특징입니다. 현대 스윙은 훨씬 잘 움직여지는 이 샤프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내 몸을 더욱 간결하게 만들 필요가 있어진 것이죠. 체중 이동만 잘 해주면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하기 때문에 장타는 저절로 따라오죠. 자, 그럼 지금까지는 이론. 그럼 이제 이 어려운 건 다 집어치우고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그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킹콩프로의 꿀팁! 이 샤프트의 탄성을 느끼며 헤드 스피드를 확 붙이려면 나의 왼쪽 발을 띄고 붙이면서 연습해 보세요. 확실한 체중 이동과 타이밍으로 쉽게 샤프트의 탄성을 느끼며 스윙을 해볼 수 있습니다. 유레카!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으니 천천히 연습해 주세요. 왼발을 띄고 붙이고 공을 먼저 치지 마시고 천천히 빈 스윙으로 동작 연습을 먼저 해주시고요. 점점 빠르게 스피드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스윙 동작들이 숙지되셨다면 실제 공을 쳐보면 확실한 효과가 느껴질 거예요. 나의 왼쪽 발을 띄고 붙이면서 이 스윙의 연습 방법은 야구 선수들이 하는 동작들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 이유는 야구는 좌측이든 우측이든 멀리 나가면 좋잖아요. 홈런 나면 <laughs> 좋으니까. 그래서 가장 빠른 스피드로 공을 치기 위해서 왼쪽 발을 띄었다가 붙이면서 공을 치는 타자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골프는 원하는 곳으로 원하는 만큼 보내야 하기에 야구보다는 조금은 얌전한 체중 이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체중 이동이 너무 많으면 헤드로 골프공을 맞추는 정확도가 현저하게 떨어지고, 체중 이동이 너무 적으면 오히려 힘 전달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킹콩 프로가 방금 권해드린 이 연습 방법으로 천천히 연습해 보시고요. 연습을 해보신 후에 그래도 나의 상태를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프로님과 꼭 상의해서 진행해 주세요. 물론 저를 찾아오셔도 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